저 좀 도와주세요. 저는 날 때부터 걷지 못한 앉은뱅이입니다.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앉은뱅이 말이에요. 배가 너무 고파요. 제발 저를 모른 척 말아주세요.
베드로, 오늘 날씨 참 좋아요. 그렇군. 예배드리기 참 좋은 날씨군. 하하하.
성전으로 향하는 분들이시여, 저를 좀 도와주세요. 아침부터 아무것도 먹질 못했어요. 모두가 모른 척 지나가 버렸단 말이에요. 저 좀 도와주세요, 제발.
나에겐 돈이 없네. 나에겐 자네 배를 채워줄 빵도 없다네.
정말 아무것도 없으신가요? 저는 돈이 필요해요. 저는 빵이 필요해요.
고개를 들라. 비록 자네가 원하는 빵과 돈은 우리에겐 없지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것을 자네에게 주겠네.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이 보내신 성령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네. 성령님의 인도하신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자는 놀라운 고침을 받는다네. 기적 같은 놀라운 일 오직 믿음 하나만으로 우리 앞에 펼쳐지네. 믿음의 눈 본다네. 예수님의 이름에, 예수님의 그 능력이 믿는 자는 본다네.
자는 못하네. 믿는 자는 못하네. 예수 이름의 능력을.
날 때부터 앉은 자여, 그대 손을 이곳에 올리시오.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어, 제가, 제가 일어났어요. 제가, 제가 걷는다고요. 어, 하나님의 사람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난 한 것이 없소. 이 모든 것은 예수 이름의 능력이 나타난 것이오. 그대 오직 예수님만 찬양하시오. 그리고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만 찬양하시오.
예수님, 예수님 이름의 능력이 날 걷게 했군요. 오 예수님, 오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이 날 걷게 했네. 예수님의 이름이 날 살게 했네. 마음까지 죽었던 날 일으키네. 오직 예수님이 살리시네.
혹시 성전 미문에 앉아 계시던 그분 아니신가요?
진짜 그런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제가 성전 앞들에서 구걸하던 그 앉은뱅이가 맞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감사해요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 죽어가는 생명을 살리신 예수님 사랑, 무엇으로 감사하리. 너무도 넓고 큰 사랑, 이제부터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네. 이제부터 오직 예수님만, 예수님만, 예수님만 바라보네.